작가로도 이제 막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그 안에 be a, be a writer 뭐 장르는 딴 거고 보니까 내가 시도하는 그리고 나의 꿈들을 이렇게 좀 적어놓은 것 같은 느낌?
몰라요.
그래서 더 재밌었어요.
소영 said I am 하고 하는 얘기가 들리면 너무 기대가 되네요.
예, 맞아요. 진짜 그래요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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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빨리 들어봐야 되겠어요.
예, 예.
네, 아이들의 I am, 소영 씨의 두 번째 라이브 서비스입니다.
작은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 없어. 하루하루가 색이 달라진 느낌 넌 그냥 믿으면 돼. I'm on my way. 보이 느낌 달빛이 나는 길 찾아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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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넌 그냥 믿으면 I'm on my way. 보이는 그대로의 제일 좋은 어느 날의 자리.